여기는 폰도 마리나입니다. 폰도 마리나. 오트란토의 마리나 이름은 폰도 마리나입니다. 폰도 마리나. 와, 멋집니다. 파브리치오라고 일하는 사람 있잖아요.
네, 관리자분.
관리인한테 상황을 설명했더니 잠깐만 기다려봐라 하더니 여기저기다 전화를 하더니 요거를 했는데 더 저건 190A짜리고 이건 200짜리인데 가격이 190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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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190유로?
네.
와, 볼트도 완전 삭아가지고 고장이 나서 다시 사왔어요.
부러졌죠? 네, 부러졌어요.
부러져서. 와, 금방 고치네요, 맥가이버.
이게 이렇게 부러진 거예요, 이렇게. 네, 보이죠? 이렇게 이게 부러져 가지고 그래서 바꿨습니다.
야, 네.
볼트 사갖고 이제 넣겠습니다.
네.
3, 2, 1.
삑.
어느 쪽이야?
<laughs> 야, 이제 불이 들어왔습니다.
들어옵니다.
야.
오늘 이제 모터를 고치고 상쾌한 마음으로 여기 왔습니다. 이게 이탈리아에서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무슨 초스피드가 이런 일이 다 있어요. 그리고 가격도 너무 34만 원에, 원래 저게 새 걸로 하면 300만 원 돈인데 해결이 잘 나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간단하니까. 응. 응, 응. 응.
너무 행복합니다, 여보. Ciao, ciao, ciao.
안녕하세요.
멋진 성인데 역사를 알고 보니까 이게 굉장히 비극적인 성이더라고요.
왜?
오스만 제국의 이슬람 제국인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여기가 한번 몰살이 된 적이 있더라고요. 근데 인구가 2만 명이었는데 8천 명까지 줄었고 그 8천 명도 도망갔답니다. 여기에 있는 대주교는 그냥 바로 그 성당에서 살해당했고, 주교하고 여기 저 지키던 수비대장은 산채로 톱으로 잘렸대요. 아, 무서운 곳입니다. 그러니 이런 성이 그냥 보기에는 예뻐도 얼마나 그 당시 사람들한테는 치열한 생존의 장이었겠어요. 전쟁터란 얘기죠. 전쟁터. 무섭습니다.
여기 쇼핑센터, 쇼핑센터.
와, 근데 왜 다 문 닫았죠?
약간의 지금 점심시간인데 1시부터 3시까지 나서 3시부터 다시 연대요. 엄청 좋죠?
<laughs> 그런 아줌마가 뭐?
아니, 이런 분들도 비키니 있는데 뭐 나는 내 배는 뭐 애교지, 애교.
그래, 그래, 알았어.
<laughs> 여기 예쁘다. 섹시한 아줌마. 간 좀 보세요.
김리나, 말썽 좀 적당히 피시지. 아빠 거 다 부서뜨리고 우리 집에 못 가. 어? 아주 난리가 났어요.
아이 신나라. 빨리 올라가.
재밌어? 리나?
So, where's
<laughs>
Yes, can you Allora,
the first? Where is the first? Allora.
the wine here.
예?
Allora, fast
Yeah.
this, yes, fast this, later this.
Yes. Yeah. Okay.
이쪽부터 줄을 풀르고 왼쪽을 풀르기로 했어요. 줄?
Today morning I visited the Coast Guard. <laughs> Yeah.
Ah, today? It's normal.
Yeah, everything is okay. No problem.
<laughs>
Oh, bye.
Bye, see you.
아, 바이바이. 그렇지. 바이바이.
Bye. 아이고, 일주일이 총알같이 지나갔네요.
<laughs> 일주일이나 있었어, 우리?
네, 일주일이에요.
와. 이제 우리는 크레타로 향해요. 3일하고 5, 5시간. 3일하고 5시간이 걸려요. 우리 태극기가 펄럭이고 있네요. 지금 맞바람이에요. 오늘도 앞쪽에서 불어오네요. 5일만 지나면 내 집 같아. <laughs> 차 없이 동네를 왔다 갔다 해서 시장도 보고, 그지?
<laughs>
커피숍도 맨날 가던 커피숍도 매일매일 가고.
이탈리아 해양경찰입니다. 멋지네요. 무전기로 인사 한번 할 만한데 그냥 무시하네. <laughs> 자, 파도가 좀 있습니다. 방향이 안 좋습니다. 역방향 파도입니다. 한 1m 정도. 이 배는 크니까 잘 밀고 나갑니다. 멀미가 와서 다들 이렇게 뻗었죠. 끝나는 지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트란토가 이제 사라지고 있습니다. 자, 크레타에서 뵙겠습니다. 지중해 항해 이틀째 새벽입니다. 파도가 거칠고 굉장히 날씨가 춥습니다. 우리 엄마 김선장은 멀미 때문에 맛이 갔는데 우리 애기 김선장은 잘 먹고 잘 마십니다. <laughs>
다행입니다. 안녕, 고래야.
저기 뒤에 많다! 오빠, 오빠, 뒤에, 뒤에! 저 뒤에!
배 이름이 아주 멋집니다. 소크라테스입니다. 소크라테스. 비가 많이 옵니다.
네. 큰일 났다.
천둥치고 괜찮습니까?
<laughs> 천둥치고. 우리야 뭐 괜찮은데 리나가 걱정이지. 아이고.
큰 배도 막 지나갑니다.
큰 배도 지나가. 와! 지금 그리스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크레타 섬 쪽으로.
보고 있나요?
지금 저기 앞쪽에 있는 배도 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저 위에 달도 있고요.
<laughs> 네.
반달? 보이죠? 그리고 왼쪽에는 스파르타, 그리스의 스파르타래요.
와.
너무 아름답죠?
네.
우리는 지금 이오니아 해를 지나고 있습니다.
Did I just turn and stare in icy silence?
자, 요 바위섬을 돌아서 가면은 오른쪽에 보이는데 저희가 크레타입니다. 이제 우리가 크레타를 바라보면서 그래도 오후 2시까지 가야 되니까 <laughs> 한참 가야 됩니다.
우리 요트명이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리스텔라의 모델은 당연히 리나죠. 이제 우리는 마리나에 정박하려고 들어가는 중이에요. 부이가 있고요. 아, 아름답다. 여기는 크레타 섬에 있는 마리나예요. 지금 우리는 이곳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바로 정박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했어요. <laughs>
예.
오! 정말 아름다운 곳에 도착했습니다. Thank you.
내일 아침 9시에 오는데 문제가 이게 지금 전기가 안 맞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요?
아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는 쉽게 들어왔네요.
네.
배도 잘 됐고 도와주는 바람에. 어쨌든 내일 아침 9시에 다시 만나서 자세한 얘기를 하기로 하고 오늘 relax 하라니까 우리 relax 합시다. 전기만 연결해 놓고 relax 합시다. 예.
You're so good, but not for me. Don't try to be a person you'll never be. Can't see we're different, boy, it's not a secret. Every time I see you, I wanna say.